응야. 아. 그거, 지우야, 그거. 응. 지우가? 어? 아, 어, 그랬어? 지우가? 엄마, 지우가. 오! 그거 했어, 그거? 그거 했어? 또 뭐 했어, 우리 지우? 뀨뀨뀨뀨! 그거 잡을 거야, 우리 애기? 너 아직 뒤집지 마. 아직 배부르다. 뒤집기 금지, 요노시계. 엄마 장난감 여기 있잖아요. 그래도 뒤집기 금지. 슝. 아, 뀨뀨뀨뀨뀨뀨뀨. 아이고, 예뻐라, 그래. 지우야, 지우야, 지우는 왜 이렇게 예뻐? 응? 우리 지우는 이렇게 발끝까지 다 예뻐? 머리끝, 머리끝, 머리카락, <laughs> 머리끝부터 발끝 어디 갔어? 발끝, 발끝 통 세워줘. 발끝, 발끝까지 다 예뻐? 우와, 엄마 당연하죠. 그치, 아무래도. 너 너무 옷이 짧아졌다. 어? 이렇게 배는 빵빵하고 옷이 짧아져가지고 바지 속에 들어가질 않아. 다 커가지고 우리 애기. 엄마, 그 각도 뭔가요? 얼굴이 동그래요.